설마 잠겼겠어?
I need to find out what's going on.
아니 왜 안 잠겨? 뭐야? 아니 공포게임에 잠겨야지! 아니 살인마 처음 해보세요? 왜 안 잠궈놔요 저기를 느낌 없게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뭐더라? 큰 폐병원에서 심리적인 공포를 경험해보세요. 이 병원에 살고 있는 신비한 생명체로부터 숨고 탐험하고 살아남으십시오. 약간 그래니 느낌 비슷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게임에는 간호사가 나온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Play game. 어, 난이도가 없네. 아, 이런 게임 너무 쉬운 거 아님? 하하. 누구세요?
Forward to seeing her.
아, 백십 번. 아, 제가 병문안 왔대요.
I hope she's doing well.
그 백십이 안 적혀 있네? 원래 좀 이런 데 가면은 다 적혀 있지 않나? 이렇게 앞에 숫자로? 왼순아? 어, 왼순아!
Huh? Where's my sister?
어, 얘 어디 갔어?
And why is this room so dirty? I have to get back to the reception to see what's up.
그리고 왜 이렇게 더러워 여기? 어, 갑자기 더러워졌어. 설마 잠겼겠어?
I need to find out what's going on.
아니 왜 안 잠겨? 뭐야? 아니 공포게임에 잠겨야지! 아니 살인마 처음 해보세요? 왜 안 잠궈놔요 저기를 느낌 없게. 이보세요. 어디 갔어? 이거 뭐야, 맵이 좀 다른데 아까랑?
Hello? What's going on here?
What's going on?
I'll just leave again.
여동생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그치? 아, 숨을 수 있고 그 괴물이 따라오나봐. 어, 이런. 어? 뭐야 저 빨간색 표시. 아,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. 게임 되게 좋다.
Huh? What's going on?
잠겼다.
The doors are locked and I can't see anything. There must be a generator in the basement or something that can get the lights going again.
지하실에 발전기 켜야 된다고 하네요. 역시 뻔한 스토리. 좋아했어. 아, 간호사 피하면. 야, 저거 봐라, 저거 봐라. 나 따라오는 거임? 이런 아이템 계속 먹어야 되네. 이런 거 미리 켜놔. 젠장 안 켜져요. 발전기 키면 다 켜지겠지? 아! 아니 이렇게 경우 없이 나와. 음악 소리를 잘 들으세요. 아, 아까 간호사 여기 있었죠?
Ah, there's a generator.
아, 여기 있다.
It's broken.
오케이, 됐어 됐어 됐어.
Looks like I could put the cables back together with some tape.
켰어 그냥. 아,
I'll have to have a look around the
여덟 개를 찾아야 됨? 아니 근데 너무 넓은데?
자동 세이브인 건가? 아니면 내가 세이브를 아 이거 문 진짜 짜증나네. 이거 뚱뚱해가지고 옆에 지나가지도 못하는데 이거. 간호사는 맵 뚫을 거 아니야. 어, 테이프 찾았다. 나이스. 테이프 금방 찾지. 근데 반짝이, 반짝이 효과 없나? 이런 게임 원래 좀 반짝이 효과 넣어주는데. 와, 문을 다 열면서 다녀야 되겠다. 당연한 소리지만. 어, 약간 반짝여 그래도, 그치? 살짝 빨간색 느낌으로 반짝인다. 그나마 좀 찾을만 할 것 같아요. 벌써 반이나 모았거든요? 옛말에 시작이 반이다란 말이 있죠. 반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. 가끔은 부정적이게 생각할 때도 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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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야 돼요. 아, 이거 불안해. 아, 이 문 중에 하나 있어. 그치? 소리. 세이브 미리. 헉! 세이브를 내 멋대로 할 수 있어. 나 그냥 무서운 게 없어 그냥. 잠깐만, 이거 소리 왜 이래? 왜 가까워지지? 잠깐만. 아니, 이거 배터리 하나에 한 칸밖에 안 차네? 야, 큰일 났다. 이거 왼팔에 용기 있었다 방금. 너의 용기에 칭찬을. 아니, 아이템이 여기 지하실에만 있는 거야? 어차피 위에도 올라가야 되는 거지. 위에 올라갈까? 지금 간호사 여기 밑에 있으니까? 위에도 테이프 있을 것 같아, 그치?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그래, 두 개씩 줘야지. 발전기 고치면 엘리베이터도 탈 수 있을까? 엘리베이터도 있네. 문을 왜 이따구로 만들어놨을까? 이거 나중에 도망갈 때 어떻게 도망가라고 진짜 이거. 오케이, 많이 모았어. 배, 배터리 충전해주고. 아, 다 본 거 같은데? 이거 위로 올라가야 돼. 여기 더 이상 볼 게 없어. 아, 올라가기 전에 아, 볼 데가 많아요 젠장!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저 안 열리는 문이야. 됐어 됐어 됐어. 왼순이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 동생? 아니야 아니야, 죽었다 생각해 그냥. <laughs> 너 죽은 걸로 치고 엔딩 볼게. 아, 왜냐면 이쯤 찾았으면 네가 나와야 돼. 그게 맞는 거야. 어, 근데 많이 찾았어. 그래도 다섯 개 찾았어요. 화장실 변기 안 꼼꼼히 찾아봐야 된다고요?
아니 아이템이 아 그냥요? 아 뭐야, 짜증나게 진짜. 꼼꼼하게. 방금 왜 왜 왜 왜? 아! 와, thank you! Very thank you, very thank you. 와, 이거 못 봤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어? 구급상 아이씨. 하나만 찾으면 돼, 하나만. 됐다.
Okay, got enough tape.
오케이. 오케이, 내려가야 돼. 내려갈 땐 간호사 안 나오겠지? 소리만 잘 들으면 돼, 괜찮아. 소리 잘 들으면서. 테이프가 왜 더 있죠? 나 미리 먹어놔. 그냥 뭔, 왜, 왜 더 있지? 스태미나 좀 아끼자, 그치? 간호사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.
Now let's fix this thing.
됐다, 좋았다, 이거다.
Nice, it's running. Now I'll have to look for a key to finally get out of this place.
오케이, 이 장소를 나가기 위한 마지막 열쇠를 찾아야 된다고 하네요. 열쇠 지금까지 찾은 적 없으면서 왜 마지막이란 단어를 쓰지? 이 친구 조금 생색낼 줄 아는 친구인가 봐. 아, 문 왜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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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닫혔어? 왜 갑자기? 문 다 열려있었는데 내가 어떻게 연 문인데. 소리 멀어질 때까지 기다려. 약간 이쪽에 있거든? 괜찮아. 맞지? 세이브해. 와, 아이템을 대놓고 줘 이렇게? 어, 너무 쉬운 거 아님? 아이템을 그냥 대놓고 주네? 내려가야 돼, 내려가야 돼. 여기야. 어, 방금 발자국 소리. 뭔가 따라온다. 문 닫아. 헉! 이게 끝임? 내 동생은? 엄마한테 혼나겠네. 어떡해. 어, 경찰가 도둑한다고 하고 나왔는데 동생 죽었어. 엄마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? 재밌게 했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